논술 전형은 과연 필요한가? 요 얘기를 해볼 겁니다. 논술 전형이 지금 필요한 것인가? 아니면 폐지해야 되는 것인가? 이게 제가 이 유튜브를 보다 보면 논술을 없애버려야 돼? 무서워요. 논술 폐지론자 분들, 선생님들 좀 살살 얘기해요. 한 세 가지 정도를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. 지금 시대가 무엇을 요구하는 시대일까요? 저희가 뭐 수능을 폄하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. 지금 이제 아마 신유형의 수능에 대해서 충분히 검토된 것들이 아마 나오겠죠. 뭐 수능도 바뀔 거니까요. 지금 수능은 지금 시대에 필요한 역량을 충분히 측정하고 검증할 수 있는 그런 체제인가라고 하면 아니잖아요. 지금 뭐가 중요하죠? 와, 여러분 요즘에 뭐 챗GPT 미쳤어요. 그죠? 챗GPT하고 얘기하다 보면 시간 너무 잘 가고 얘가 나를 정서적으로도 터치해 주려고 하는, 와, 거기다가 나를 교묘하게 이 환각을 일으키면서 잘못된 정보를 나에게 주입하려고 하는 이런 시도를 보면 야, 이거 AI 미쳤네? 이런 생각 들죠. 이런 시대에 뭐가 필요하죠? 비판적 사고력, 주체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역량과 능력, 텍스트를 읽고 나의 기준과 나의 관점에서 재해석하거나 또는 이것을 타인에게 설득, 전달 또는 비판적 적용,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인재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 우리가 논술이 절대 사라져서는 안 되는 첫 번째 이유, 시대가 논술을 부른다. 자, 이거예요.